제사에 대해서 말씀하죠. 1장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죠. 1장 번제, 번제 올라라고 하는 거라고 했죠. 어떻게 보면 매일 헌신을 의미한다고 우리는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요, 한 번 헌신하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또 새날을 맞은 것 같이 헌신하는 것. 소제, 민하라고 그랬죠. 민하, 모든 것 감사, 감사. 은혜, 하나님이 주신 은혜, 모든 것 범사, 감사, 감사. 이것이 사실은 소제고요. 화목제, 바로 이 쉘라밈이라고 했죠. 여기서 샬롬이 나왔다고 했는데 이 토부, 구원의 토부를 오늘 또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건데, 하나님 기쁨, 사람 기쁨, 이거는 금상첨화죠. 이런 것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바로 그래서 서로 이 제물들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나머지 것은 다 함께 헌제자와 제사장이 다 함께 먹고 마시는 그런 축제적인 날이 바로 이 화목제의 날인 것을 보게 되죠. 그러니까 번제, 소제, 화목제는 여러분들 자원제라고 했어요. 자원적으로 드리는 제사. 네, 이제 의무적인 제사가 있는데 속죄제, 이 속죄제 바로 하타트라고 하는 것이라고 하죠. 사죄에 대한 선언, 즉 칭의적인 제사라고 보면 되겠고요. 속건제, 아샴인데요. 아샴인데 성화적인 하나의 축제적인 것을 설명하고 있는데, 남아있는 앙금, 또 찜찜한 것을 깨닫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결국은 그것을 바로 배상하는 것. 몇 프로? 20%의 배상. 오늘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5대 제사, 이제 제사를 1장부터 5장까지 다 마치고 6장, 7장에서 이제 그 제사를 집례하는 제사장의 규례가 있었죠. 여기 이제 그것이 바로 무엇부터 시작되고 있어요? 번제, 소제, 속죄제, 속건제, 그리고 마지막으로 화목제, 이렇게 빈도수에 따라서 바로 이렇게 나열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8장부터 이제 10장까지는 사실 제사장에게 주어진 어떤 요구사항이 있다면 순종입니다. 겸허함, 그리고 순종이 제사장이 감당해야 될 몫이에요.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니까 하나님이 분부하신 대로 순종하는 것, 시작도 순종, 과정도 순종, 끝도 순종, 결론도 순종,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순종과 어떤 시작으로 해서 순종으로 끝나는 것, 이게 오늘 제사장들의 모습이고요. 우리 왕 같은 제사장들의 삶의 태도 그리고 자세인 것을 우리 알아야 합니다. 뭐라고요? 순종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 안에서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2절 말씀을 한번 보면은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함께 그 의복과 그 관유, 그 속죄제, 그 송아지, 그 수양, 그 무교병 앞에다가 그 자를 붙여야 맞는 거예요. 원 성경에는요 그렇게 되어 있어요. 왜? 하나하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관사가 항상 붙어야 되는 거예요. 예, 우리가 이것을 우리가 보면서 바로 그것, 그 정관사죠. 더가 항상 붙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제시하고 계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출애굽기 29장에서도 위임제, 오늘 아침에 바로 위임제사에 대한 것을 우리는 보았고요. 또 우리는 속죄 모든 실제제사까지 이제 우리가 보고 있는데, 이런 하나하나의 일들을 우리가 보면서 이미 하나님께서 29장에서 설계도를 주셨어요. 그것이 이제 실행되는 것이 바로 오늘 이 레위기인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창세기로 시작해서 신명기로 모세 오경이 끝나잖아요. 네? 그런데 우리가 그 창세기에서 출애굽으로 연결되면서 결국 출애굽과 상황 속에서 바로 19장부터 시내산에 등장함으로 말미암아 그 시내산에서 민수기 10장 11절부터 이제 또 바란 광야를 향해 떠난단 말이죠. 그 대칭적으로 그 시내산에서 주신 것이 레위기. 아주 그러니까 모세 오경의 핵심 레위기, 예배, 그리고 예배에 따른 삶, 이것이 우리 신앙의 기본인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 그 말이죠. 그리고 결국은 신명기로 이제 모세 오경이 끝나면서 가나안에 들어가서 어떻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빛 가운데 살아갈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실 거예요. 오늘 그러면서 이제 금방 그랬어요. 제사장은 하나님 말씀하시면 뭐 순종. 그러면 그 어떻게 오늘 말씀 안에서 이제 첫 번째 하나님께서 이렇게 위임제를 준비하시도록 하는 위임제 준비에 대해서 1절 말씀부터 9절 가운데 이제 보여주고 계신데요. 오늘 그 모습 속에서 한번 보였다고요. 3절에 보니까 뭐라 그랬어요. 뭐라. 근데 4절 보니까 모인지라. 뭐예요? 명령하시면, 말씀하시면 순종. 그렇죠. 네, 그 다음에 4절에도 모인지라 그랬어요. 5절에 명하시고, 그리고 또 9절, 13절, 17절, 21절, 29절, 36절 다 어떻게 명하니까 순종했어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출애굽기에서 성막을 지시하실 때도 7회씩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명하시니라. 명하시니 그대로 됐다. 이렇게 명하시고 순종했다. 명하시고 순종했다. 7번인데 오늘 여기 제사장의 위임식에도 말씀하시는 것이 명령이 7번, 그리고 거기에 따른 순종이 7번, 7 완전 수행. 오늘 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서 이제 사실은 이 8장과 9장, 제사장이잖아요. 이제 1장에서 7장까지가 제사 규례였어요. 다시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그리고 속죄제와 속건제와 바로 이 제사에 대한 무슨 규례? 보충 규례를 6장, 7장에서 하고 8장에서 드디어 바로 이 하나님께서 그 의복들을 만드는 것, 이런 것들을 쭉 말씀하시고 제사를 말씀하시고 이제 어떤 일들을 말씀하고 이제 드디어 위임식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여기에서도 7단계를 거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8장, 9장은요 이제 다 내일도 보겠습니다만은 계속 순종이에요. 말씀하시면 오늘 여기 본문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죠. 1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말씀들은 이제 계속 이어져 가면서요. 말씀하시고 거기에 따라 순종하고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면 모세가 그 말을 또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또 이르고 그래서 또 그들로 하여금 한 단계 한 단계 뭐 준비하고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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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해서 와라. 그대로 그들이 순종해서 오잖아요. 그러니까 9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라. 그 관 위에 전면에 금패를 붙이니 곧 거룩한 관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어떻게 같았더라. 뭐예요? 순종했다는 말이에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 된 그리스도인의 삶은 말씀하시면 아멘 하여 내우기를 성경을 읽고 아멘 하여 듣고 곧바로 순종.
아멘.
이것이 우리의 삶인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참 불행하게요. 이제 8장, 9장은 순종인데 10장 가면 불순종이 나와요. 참 이게요. 사람은 못 말려요. 그렇게 말씀하고 이렇게 말씀하고 아론과 그 두 아들 나답, 아비후 그 두 아들이요. 큰 아들 작은 아들인데 옆에 바싹 붙어서 이것을 실습까지 하고 7번의 제사 실습도 해보고 한 10일 동안 위임식을 했으니까 보고 익숙하고 하는 순서대로 있고 그런데 그걸 못 참고 예? 금방 불순종한단 말이에요. 이 우리들이 우리 항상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가 딱지가 않도록 들어야 돼요. 진리도록 진리의 말씀을 진리도록 먹어야 살아요.
오늘 그러니까 헬렐레 하고 되는 둥 마는 둥 뭐 멋대로 이렇게 신앙생활하면 이제 결국 우리가 온전한 순종을 못한단 말이에요.
아멘.
오늘 아침에 그런 말씀 드렸죠. 명하신 대로 순종하면 약속대로 복받는다.
아멘.
오늘 이 의미를 우리는 늘 인식하고 살아가야 한다. 이제 6절 말씀부터 이제 9절 말씀 보니까 아론에게, 아론 제사장을 거룩하게 하는 거예요. 10절부터 13절 보니까 제단. 이제 항상 이렇게 말하면 제사장과 제단을 정결하게 하는 일들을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임 제사를 드리는데 이제 14절 17절에 보면 우리가 오늘 아침에도 그런 위임식 하는 그 순서들을 우리가 봤잖아요. 보는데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가를 잘 보셔야 돼요. 우리는 제사가 5가지 5대 제사는 뭐부터 시작했어요? 번제. 근데 오늘 특별히 위임 제사는 무엇부터 시작되고 보니 속죄제입니다. 왜? 죄를 정결하게 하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 헌신하는 거예요.
아멘.
그냥 우리가 무조건 하나님께 헌신하는 게 아니라 죄 문제를 해결하고 정결하게 되고 난 다음에 의롭다고 인정함을 받고 난 다음에 헌신하고 충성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이게 이제 순서예요. 그러니까 첫째로 속죄제를 14절 17절에 드리고요. 18절로 21절에 가서 드디어 이제 번제, 헌신제사 드려요. 근데 이제 헌신하는데 그때 비로소 피를 찍어서 오른쪽 귓볼, 여기 기브랄이라고 그러잖아요. 이 귓볼에다가 오른쪽 귓볼에다가 피를 발라요. 그리고 여기 엄지가락, 엄지에다가 피를 발라요. 그리고 엄지 발가락에다가 피를 발라요. 몇 군데? 세 군데. 쉽게 말하면 머리끝부터 어디까지? 발끝까지. 오늘 온몸, 그러니까 보세요. 귀, 머리 있잖아요. 그리고 손 중간에 있잖아요. 그리고 이 발, 바로 땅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이스라엘 지도로 말하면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오늘 이렇게 온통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헌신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그래서 이 귀에다가 먼저 귀예요, 귀. 귀에다가 발랐다는 것은 바르게 귀의 정결, 즉 바른 소리, 바른 말씀을 듣고 산다. 헌신된다는 건요, 말씀을 바로 들어야 돼요. 그리고 오른손이라는 것은 행위를 말해요. 행동. 그러니까 바로 들어야 바르게 행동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냥 바르게 행동하는 것이 결국은 이 길, 내 발에 여호와의 말씀 내 발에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다. 이 발이라는 것은 길과 연결되잖아요. 이 길은 삶을 말해요. 삶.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는 귀의 정결함을 달라고 기도하시고요. 그리고 우리의 행동거지가 말씀에 근거하여 들은 대로 명하신 대로 순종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삶이요, 내가 듣고 행하는 것이 일상으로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이렇게 그래서 제사장은 바로 들어야 오늘도 사실은 이제 10장에서 보면 제사를 헛되게 드려가지고 모세가 아주 아론의 두 아들이 죽고 난 이후에 모세가 대노해가지고 바로 일침을 가하고 있는 그 책망하는 메시지가 있어요. 그런 상황을 우리가 통해서 보아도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들었다면 좋은데, 이 항상 우리가 사람들이요, 뭐가 게으른 거니요? 말씀. 생각의 순종이 없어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이유가 생각의 게으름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그 말씀을 읊조리고 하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씀의 은혜 안에서 주어진 소명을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면서 이제 드디어 이제 번제 드리고 난 다음에 드디어 위임식을 합니다. 그러면서 위임식 하는데 22절부터 보면 24절에 제단을 정결케 하고 이제 29절에서 예물을 드리는데 어떻게 요제 흔들어서 이것은 누구 것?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제사를 드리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며칠간이군요. 31절, 35절에서 보니까 위임식이 7일간이에요. 7일. 7은 완전수예요. 하나님께 우리가 온전한 예배가 드려질 수 있어야 되고요. 이 바로 이와 같이 7일 동안 이런 것을 하면서 결국 36절에 보니까 36절 끝절에 한번 가서 우리가 보도록 하겠어요. 끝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떻게 준행하니라. 어떻게 한 대로? 이르신 대로. 이르신 대로 바로 이와 같이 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소명을 가지고 말씀 안에서 순종하고 나가고 있는 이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이르시니 이르되 어떻게 1절에서 어떻게 했다고 했어요? 이르시되 이른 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불러다 놓고 그들에게 또 이른 대로 어떻게 다 준행했다. 결국은 뭐예요? 순종이에요.
말씀의 근원은, 말씀의 주권자는, 말씀의 중심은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으로부터 지시하신 명하신 일을 어떻게 그대로 준행하니라. 성막을 할 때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보여주신 양식대로 식양대로 그대로 되니라. 그대로 되니라. 그대로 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일은 따라합니다. 시작도, 중간도, 과정도, 끝도 순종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방법대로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에요. 교회를 하든지 가정일을 하든지 우리의 모든 비즈니스를 하든지 우리의 모든 생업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의도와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목적에 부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신앙인으로서의 삶의 모든 내용이 되고요. 신앙생활은 생활신앙이다 그 말이죠. 오늘 그러면서 36절에 이제 드디어 제사장의 리더십이 누구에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신 모든 일을 준행하니라. 며칠 동안? 일주일 동안 그것을 했어요. 그렇다면 이제 그들이 이제 9장에 가면 실제 제사를 이제 드리는 거예요. 이제 실습해야죠. 지금까지 7일 동안 모세가 이렇게 해서 그들로 하여금 다 본을 보이고 이렇게 해놓고 이제 그것을 실습을 해서 모든 일은요, 자격증을 주고 수료증을 받으려면 실습 과정이 반드시 필요해요. 요양보호사 하나 따려고 해도 실습이 있어야 된다고요. 이와 같이 모든 삶의 실습은 참 중요하다. 그런데 실습은 연습이 아니에요. 이건 실전이에요. 우리가 항상 우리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낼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야, 우리는 이것을 보면서요. 한마디로 말하면 10장에서 이제 다른 분로 해서 이제 실패를 하게 되는데 그것을 생각해 보면서 예배를 잘 드리는 자가 그리고 그런 자가 생활 속에서 삶으로 나타나게 된다.
아멘.
그러니까 주일 예배를 제대로 드리는 사람은요, 일주일 삶이 달랐다는 거예요.
아멘.
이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즉 속건제적인 삶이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해야 하나님 앞에서 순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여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대로 모세가 그들에게 시행해 보였고 아론과 그 아들들이 그대로 준행했다.
아멘.
즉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해야 순종이 가능하다.
삶의 예배가 되어야 예배가 삶으로 이어진다. 오늘 이것을 우리는 다시 명심하면서 레위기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는 주님 앞에 우리 자신을 들었으면 좋겠어요. 야, 위임 제사는요, 위임식은요, 바르게 듣고 귀 정결, 바르게 행동, 바르게 섬기고, 들어야 바로 섬기고, 그래야 바른 삶, 삶은 길을 말해요. 길은 삶을 말해요. 그러니까는 의로운 길, 의인의 길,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는, 올바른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그 진실한 예배자. 그러므로 말미암아 삶으로 나타나게 하는 빛과 소금의 삶의 사역을 감당하는 오늘 사랑하는 온세대 모두이기를 축복합니다.